인상받게 드립니다. 통일부는 기대감에 내리쳤습니다.
통일을 위해서 활력을 땅을 모색해야 하는 만큼 그동안 쭉 개발해왔던 국가에서 한일 공동연합을 계속해 나가면서.
한미 이십오 관계와 비슷해 지지하다 멈춰졌던 두 관계가 이번 직접 만남을 계기로 동력을 얻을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와이티엔 김진입니다.
네, 차박을 하려고 지금 뒤에 있는 트렁크에 있는 덮개를 벗겨내고요. 여기를 이제 목재로 평평하게 한 다음에 기존에 있던 여기 덮는 거를 저 머리 쪽에 머리받이 쪽으로 해서 어, 보공을 할 겁니다. 그래서 이제 어, 다른 뭐, 뭐 패드를 대는 게 아니라 저기다가 여기 있는 제품을 그냥 저기다 올려서 그냥 평탄화 작업으로 실시하려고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제작을 하다 보니까 어, 이거를 차 바닥에 깔고 이걸 덮으려고 그러니까 이 부분하고 어, 또 이 부분, 이 두 부분이 이제 겉들어 닳더라고요. 이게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해서 엎어버리면은 이 손잡이 부분이 안 맞고 떠 있죠. 이거 여기 고정 핀이 이 안으로 이제 들어가야 되는데, 요거는 이제 타공을 해서 딱 맞게끔 사이즈를 재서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만들어 놓은 합판을 어, 바닥에 한번 끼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있는 돌을 덮어 씌우겠습니다.
아, 이로써 이제 평탄화 작업은 다 마쳤는데요. 음, 평상시에는 이렇게 다니시다가 캠핑 작업을 하실 때는 요거를 위쪽으로 돌려서 저 위쪽으로 이쪽으로 해서 여기를 머리맡이 삼아 올려놓는 거예요. 그리고 저희는 이제 평탄화 작업하고 매트를 여기다 이제 올릴 거거든요. 저희는 이제 기존에 여기 일반 뭐 유아용 매트나 뭐 이런 거를 많이들 사용하신다고 하셨는데, 좀, 어우, 마땅히 그런 거 구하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더 나은 걸 좀 구해보려고 했는데, 여기서 이제 끈으로 매줘서 여기하고 저기를 작업을 해보고, 네, 이렇게 해서 맞춰보겠습니다. 어, 근데 이게 좀 높네요. 나중에는 이게 좀 들어갈지 모르겠지만 차 자체가 완전히 평, 평하게 의자가 제껴지진 않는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보여드리고 다음에 어, 매트 깔고 그리고 끈으로 연결하는 모습을 이제 보여드릴까 합니다. 음, 어우, 등 쪽이 너무 솟았는데 여기다가 다시 뭘 대야 될지는 저도 아직 좀 해봐야죠. 아직 제가 초보라서요. 한 번도 차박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laughs> 이건 이렇게 해서 수납 공간으로 사용하기도 좋고요. 그리고 이거는 다음에 음, 저는 아직까지는 저 뭐지? 캠핑용 테이블이라고 할까요? 이렇게 다리를 이렇게 해서 접이식 다리를 만들어서 이걸 캠핑용 테이블로 그냥 사용을 해봤으면 하는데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나중에 이거를 꺼내와서 일반적인 캠핑용 테이블로 제작을 해서 전천후로 사용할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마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축구 해설위원 박문성입니다. 안녕하세요.
축구 해설위원 이상민입니다. 와이티엔 라디오 영어 캠프가 영국 옥스퍼드에서 열리는 거 아세요? 아니요.
말은 하면 안 돼.